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의로운 일을 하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그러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에게서 상을 받지 못한다. 그러므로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위선자들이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듯이 스스로 나팔을 불지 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네가 자선을 베풀 때에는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라. 그렇게 하여 네 자선을 숨겨두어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기도할 때 위선자들처럼 해서는 안 된다. 그들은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회당과 한길 모퉁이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은 다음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너희는 단식할 때 위선자들처럼 침통한 표정을 짓지 마라. 그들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려고 얼굴을 찌푸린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들은 자기들이 받을 상을 이미 받았다. 너는 단식할 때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얼굴을 씻어라. 그리하여 네가 단식한다는 것을 사람들에게 드러내 보이지 말고 숨어 계신 네 아버지께 보여라. 그러면 숨은 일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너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독서와 복음은 우리가 받는 것이 내면적인 것이라는 것을 거듭거듭 강조하고 확고히 합니다. 겉으로 보이는 외적 활동의 중요성보다도 내면에서 일어나는 것에 눈을 뜨고 그걸 지켜볼 줄 알아라 라는 것이죠. 시작부터 해서 너희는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진정 찢어야 하는 것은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내적인 요소라는 것입니다. 그냥 단순히 옷만 찢긴 사람과 마음이 찢긴 사람은 완전히 다릅니다. 음, 모든 것은 비워져야 받죠. 예. 그래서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영혼이 비워질 때 비로소 그곳이 차오를 수 있게 마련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봅시다. 흔히 사순이 시작되면 사람들이 저, 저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번 사순은 뭐 할래? 금주할까? 금연할까? 뭐 아니면 뭐 내가 좋아하는 걸 끊을까? 하지만 그 마음속에 영원과 연계되어 있는 끊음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의미 없는 짓들입니다. 오히려 오늘 복음에서 거듭거듭 이야기하는 것처럼 너희는 그 말을 도리어 사람들에게 함으로써 아, 아이고 이번 사순 동안 그런 걸 하려고 대단하네, 받을 상을 다 받아버린 거죠. 영혼은 우리의 내면에 일어나는 일에 눈을 뜸으로써 그 존재 가치가 일깨워지고 비로소 비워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하느님은 너그럽고 자비로우니 분노에 더디고 자애가 크니 재앙을 내리다가도 후회하느니다 라는 이 구절이 오늘 독서 안에 숨어 있었지만 우리가 눈을 뜨지 않으면 이 말의 가치를 잘 모릅니다. 현대에 와서 우리가 하는 일들이 더 미디어를 통해서 드러나서 그렇지 사람들은 옛날부터 엇나간, 엇나가 살아왔습니다. 오늘날에 특별히 물론 더 어린 시절부터 더 일깨워지는 경향이 있기는 하겠으나 뭐 없던 악이 막 새삼스럽게 나타나고 이런 건 아니에요. 옛날부터 늘 있어왔던 악인 겁니다. 제가 오늘 책을 하나 읽는데요. 그 파티마 운동을 시작하신 허신부님이라는 분의 책이었는데 천구백육십 년대예요. 그, 그때 무슨 말을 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나라의 물질주의와 향락주의가 판을 치는 이 시대를, 예? 개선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마음 모아 기도해야 됩니다. 지금의 육십 년대를 떠올려보면 어때요? <laughs> 그때, 그때 향락에 빠질 거나 있었나 싶죠. 하지만 그때는 그때대로 물질주의가 있었고 그때는 그때대로 향락주의가 있었던 겁니다. 인간의 죄악상은 시대를 달리하지 않는다니까요. 지금은 휴대폰이 있기 때문에 휴대폰으로 선도 하고 악도하는 겁니다. 당시에는 휴대폰이 없었기에 휴대폰이 없는 상황에서 선과 악이 펼쳐진 것뿐이에요. 흔히 우리는 옛날을 추억하면서 옛날에는 다들 착했다고 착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순진했을 뿐이에요.
사람이 순진할 때는 그 맑은 영혼에 맑은 것밖에 비춰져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른들의 음흉함과 탐욕스러움이 보이지 않았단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어르신이니 알죠? 사람의 내면은 그리 쉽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그래서 이 마음을 찢는 일은 너무나 쉽지 않은 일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음을 비워낼 수가 없어요. 마음이 찢겨야 거기에 있던 것이 흘러내리고, 그리고 그 안에 비로소 빈 공간이 생기고 그 빈 공간에 채울 수가 있게 되는 것인데, 무엇을? 은총을요. 하느님의 은총을 헛되이 받는 일이 없게 하십시오 라고 바오로 사도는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제발 부탁입니다. 하느님의 은총을 헛되이 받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하지만 수많은 사람들은 이 은총을 여전히 헛되이 받고 있습니다. 죄를 왜 얹을까요? 죄를 바르면 무슨 마법 같은 효과가 나타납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영혼이 그 죄를, 죄를 받는 행위 자체에 대한 인식을 하고 그 죄의 가치를 떠올리고 모든 것은 타버리고 나면 이 죄와 같아진다는 것을 내 이마에 받음으로써 결국 내가 가진 모든 것들, 내가 소중히 여기는 이 지상에서의 소중히 여기는 모든 가치들이 사실상은 죄와 같다는 것을 상기하고 실천적으로 나 자신조차도 그 죄와 같은 존재임을 인지해서 살아갈 때 죄를 받는 행위가 완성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죄만 받고 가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그리고는 이제 이래 묻죠. 죄 받은 거 그거 털어내도 되나? 이런 게 궁금합니다. 그죠? 예. 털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마음대로 하십시오. <laughs> 마음대로 하십시오. 예. 뭐 털면 어떻고 안 털면 어떻습니까? 그 마음을 좀 더 밤늦게까지 지속하고 마지막 세수하기 전까지 갖고 있으면 안 털면 되고, 뭐 화장한 거 신경 쓰이고 하면 털어내십시오. 어차피 그 마음이면, 그죠? 죄를 받는 것 자체가 꺼려질 것이고, 아이고 신부님 좀에만 발라주이소, 그런 사람들 실제로 있습니다. 도심지에는 많이 바르마 신경질 내는 자매들이 있습니다. 화장을 먹어 채웠는데 그거다 죄를 푹 얹어 뿌있긴 해. 예. 오늘 각오하이소. <laughs> 지대로 죄 받은 것처럼 느끼게 해드릴 텐게. 예. 그리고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라고 복음한 호송으로 우리의 마음을 다진 다음에 예수님은 보이려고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이 부분이 우리가 굉장히 약한 부분이죠. 특히나 이런 이 씨족 사회 같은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는 곳에서는 더합니다. 사람 사이에서 뭔가를 잘못 보일 때 경을 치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느님이라는 분을 앞에 두고 무언가가 잘못되었을 때는 그걸 못 느끼는 마음, 괴리된 마음, 분리된 마음인 거죠. 사람에게 잘못 보여서 그 결과가 나에게 닥쳐드는 일이 현실적으로 느껴진다면 하느님이라는 분에게 잘못 보여서 그분에게 닥쳐올 것들에 대한 감각이 살아있었어야 마땅한데 이 두 개의 간극이 너무나 멀어서 사람들에게 두려움은 갖고 있는데 하느님에게 두려움은 갖지 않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하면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비유밖에 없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들로, 보이는 것들로 보이지 않는 것들을 애써 설명하는 수밖에 없고 그 사람이 훗날 스스로 깨닫는 수밖에 없습니다. 내면이 그렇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이 찢어져서 열리고 은총이 그 안에 들어찰 때 비로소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전에는 나에게 현실이 아닌 것들이 이제는 현실이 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하나 들어드릴까요? 자녀들이 잘 삽니다. 자, 잘 산다는 기준을 어디에다 둘 것이냐? 성공했습니다. 좋은 차를 타고 다닙니다. 좋은 직장을 얻었죠. 그러면 잘 산답니다. 잘 살까요? 하지만 우리는 그의 내면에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겁니다. 겉으로 다 해줬으니 안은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고 두는 거죠. 그러다가 그 안이 드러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그것이 드러납니다. 여러분이 무언가를 가지고 있을 때는 절대로 안 드러납니다. 여러분들이 그걸 상실했을 때 드러납니다. 그리고 그때 놀랍니다. 놀랄 필요가 있을까요? 미리부터 알고 있었어야죠. 내가 키운 나의 자녀니까 그의 내면의 형성 과정도 살펴봐야 되는 겁니다. 어떤 것이 자라고 있나, 평소에 무엇을 신경 쓰나, 이 아이가 화장하는 데 더 신경을 쓰는지 아니면 영혼을 가꾸는 데 더 신경을 쓰는지, 부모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을 신경 쓰는지 아니면 요리조리 속여가면서 용돈을 어떻게든지 뽑아내려고 애를 쓰는지, 거기서부터 이미 드러나고 있던 것을 우리는 보지 않았던 겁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놀라죠. 얘가 이랬나?
숨은 일도 보시는 아버지입니다. 때로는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을 속입니다. 이게 사람이 희한한 게 그, 그 점이에요. 우리 스스로 우리를 속이는 겁니다. 나는 기본 착하다고 속이는 겁니다. 하지만 그 객관적인 시야는 우리가 갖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본적으로 우리를 선하게 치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죠. 그리고 그 객관성은 타인에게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안타깝게도. 왜? 타인은 저마다의 이해관계에 따라서 그를 바라, 바라, 봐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정치를 과연 올바로 보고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의 이해관계를 바탕으로 보고 있습니다. 나한테 득이 되는 정치인인가 아닌가를 보죠. 그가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해도 나한테 손해를 끼치는 사람이라면 적군입니다. 사람의 속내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느님만이 이 모든 시야를 올곧게 식별하고 분석해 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일은 은총으로 일어나는 거죠. 수많은 이들이 수많은 은총의 자리에 나오지만 그 은총을 헛되이 하는 시간들이 계속 흘러갑니다. 저로서는 안타깝죠. 예. 단 한 번을 받아도 얼마, 얼마 전에 저 뭐야 한 팔십 되는 어르신 한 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지난 주일날. 예. 유독 막 저를 보고 막 아이 신부님 난리 납니다. 우리 신자들은 그냥 슝슝 지나가는데 내가 인사를 암만 열심히 해도 그냥 에 하고 그냥 지나가 보는데 그분은 막 외든 동네 좀에도 몰랐고 막 나는 그래 설날 연휴니까 당연히 친지들 찾아온 분인 줄 알았어요. 아이고 그래 어디서 오셨어요? 저, 저, 저 멀리서 왔대. 서울 쪽에서. 웬일로 오셨습니까? 신부님 보러 왔대요. 에? 연세가 어떻게 돼? 팔십, 팔순 뭐 됐대. 못하고 있어. 차 타고 왔대. 와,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여러분 자식이라고 해도 여, 나이 여든에 차 타고 찾아가라, 찾아가겠어요? 안 찾아갑니다. 귀찮아서라도. 찾으려는 이에게는 뭔가가 보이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이 받을 제 속에는 하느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일생일대의 회개의 순간을 심어놓은 거죠. 하지만 어쩐답니까? 그죠? 여전히 사람들의 시선이 더 중요하게 느껴지고 내가 소유하고 주머니에 넣어놓은 것들이 더 가치로운 것처럼 느껴지니 그래서 복음 환호송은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제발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손마디도 무뎌집니다. 기타를 쳐보면요, 처음에 할 때는 손이 엄청 아픕니다. 심지어는 피도 나요. 굳은 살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손이 갈라지고, 그럼에도 계속 연습을 계속하면 심지어 손끝이 터지면서 피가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걸 어느 순간을 넘어서 버리면 아무 느낌이 없어요. 그러고 나서는 몇 년이 지나서 다시 기타를 잡아도 그냥 그대로 그 손이 남아 있습니다. 왜? 손은 무뎌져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양심도 비슷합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에는 작은 거짓말 하나에도 두근거려 했어요. 아, 이거 뭐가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 끊임없는 불평과 아주 소소한 거짓 속에 파묻혀 들어가면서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마음을 간직하게 되는 거죠. 그 마음이 뭐겠습니까? 무딘 마음입니다. 그 무딘 마음에는 사실상 신앙도 제대로 파고들지 못합니다. 왜? 신앙은 이 단단한 세상 속에 딱딱하게 우리를 공격해 들어오는 저 세속의 사물들과의 비교하면 너무나 유약해 보이거든요. 하지만 훗날 우리가 이 딱딱하게 느끼는 세속을 벗어버리고 죄로 변모될 때, 그때 영혼의 본질이 드러날 것이고 그때 깜짝 놀라게 될 겁니다. 모쪼록 우리가 영원 안에서 받을 상을 미리 앞당겨 받지 않도록 조심하고, 그러기 위해선 뭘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하는 것들을 숨길 줄 알아야 됩니다. 삼가한다라는 표현이 적절합니다. 뭔가 싫은 것이 있어도 조금 삼가할 줄 알아야 되고, 좋은 것이 있다 해도 너무 지나치게 거기에 들러붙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훗날에 우리에게 주어질 하느님의 은총의 상급이 점점 더 커져갈 것이고, 또 정반대로 이야기하자면 우리에게 다가올 재앙이 점점 축소되어 갈 겁니다. 그 최근에 인터넷에 유명한 한 사람인데요. 조던 피터슨이라는 교수가 한 명 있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말의 핵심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유약한 것, 착하기만 한 것은 힘이 아니다.
누가 산토끼를 존중하느냐? 걔들은 도망만 다닐 뿐이다. 힘겨운 상황이 닥치면 도망가는 거다. 정말 강해지기 위해서는 강하면서도 그 강함을 내비치지 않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너는 위험한 사람이 될 줄 알아야 된다. 하지만 그 위험성을 통제하는 사람이 될 때 정말 강한 사람이 되는 것이다. 적지 않은 신앙인들은 도망만 다닙니다. 뭘 시킬까? 나한테 뭔가 지워질까? 나한테 봉사의 자리가 들이닥칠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고 도망다닙니다. 그게 아니죠. 할 줄 알면서 때를 기다리는 사람, 언제고 그것이 다가왔을 때는 맞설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진짜 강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아멘.